안녕하세요. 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제 영상이 다소 지루하시면 1.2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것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아주 간단하지만 소소하지만 아주 간단하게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 애즈워드라는 앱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즈워드를 검색하시고 다운로드 열기를 해 주십시오. 예, 딱 보시면 여기 친구 초대 이벤트 보이고요. 광고 추천 이벤트가 보입니다. 이렇게 가입하시고 친구 초대 이벤트에서 500포인트 지급 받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요, 제 my page 여기 저희 아이디가 있으니까 추천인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른 거 보시면 제가 포인트 전환하는 거 있는데, 제가 보시면요, 예, 이게 중요한데 5000포인트 이상부터 1000 단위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월 1회 전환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적립 내용이 있는데요. 보시면 어제 했던 거 이렇게 15일 이렇게 했던 게 한 150포인트 정도 됩니다. 소소하지만 이 정도 하루에 받을 수 있으니까 한 달에 한 4,000에서 500, 5,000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달 정도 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확인해 보니까 한 달 반 정도에서 5,000포인트 정도 받았네요. 한 달에서 한 달 조금 더 걸릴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른 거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광고 한번 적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고 이렇게 이쪽 한번 클릭을 해 보시면요, 터치를 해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뜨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안 되니까 다른 거를 한번 볼게요. 예, 보시면 요거 스마트한 소득관리 요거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터치하면 바로 되거든요. 터치하시면 예, 이런 식으로 뜨는 게 있어요. 요렇게 되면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수를 맞춥니다. 아니고 요거 아니고 오답이면 다시 또 재시청을 해야 됩니다. 예, 다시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30포인트를 얻는 겁니다. 다른 것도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찾아보니까 오늘은 하나밖에 없네요. 예, 한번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해서 아까 제가 했던 방법으로 광고를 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이렇게 7일당 이렇게 1일 뒤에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내일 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뷰옥과 마찬가지로 제가 틈날 때 하는 앱테크거든요. 한 하루에 짜투리 시간에 한 10분 내외로만 이거를 하시면 되니까 시간 날 때마다 하시면 소소하게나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받은 돈으로 뭐 코인을 사거나 아니면 주식 투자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소소하게 쌓을 수 있는 애즈워드 오늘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